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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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띠입니다. 오늘은 어 또 닌자 레전드라는 게임을 가져왔는데, 제가 이 게임을 왜 가져왔냐면 그때 녹화를 했잖아요. 녹화를 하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어떤 외국인 분께서 트레이드를 거시더니 요 펫을 주셨어요. 요 펫. 와, 이거 보이세요? 이거는 이것도 주셨어. 이렇게 막 주셨는데 이게 하이라이트야. 천이백칠십오가 더 주고 천이백칠십오 더 주고. 와, 개사기. 그래서 이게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모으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어, 이 진화를 계속 하다 보면은 이렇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진화를 하면 되는 것 같고, 랭크도 지금 여기까지 깼습니다. 저거 덕분에 진짜 개빨리 깼어요. 자, 어쨌든간 이게 다음 섬으로 가야 다음 무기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빨리 다음 섬을 올라가서 무기를 사고, 이거 안 받을게요. 노래, 노래 꺼야지. 오케이. 자, 이거 하나 먹어도 이십일 케이. 와, 펫이 개사기다. 한번 알아볼까? 이거 한번 진화해볼까요? 저도 육 케이짜리면은 얼마나 먹을까? 이거 먹으면은, 야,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오 점 육일 엠. 와, 이 층에서. 와, 이건 말이 안 된다. 진짜 개 많이 주죠. 자, 여기 올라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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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제가 이거 가, 가면 오케이. 얼마 안 남았죠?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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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그랬어요. 저 사람 왜 계속 트레이드 보내지? 트레이드 안 오게 못하나요? 여기 있다. 오케이. 트레이드 안 오게 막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이거 하나만 먹어도 진짜, 와, 이십일 케이를 주기 때문에. 어, 잠깐만. 아, 왜 이래. 나 또 여기서 넘어가. 아우, 왔습니다. <laughs> 네, 왔고, 이백오십 케이 표창을 팔아도 삼 점, 와, 이거 B가 벌써부터 보여. 자, 이거 비, view all 해도 됩니다. 대박이죠. 잠깐만, 더, 더 사야 되기 때문에. 야, 이 정도만 사도, 와, 팔십오 비. 말이 안 돼요. View all. 다 산 거구나. 이건 다 안 샀다. 칼 다 사고. 랭크가 다음, 다음이 이십육 케이에이거든요. 이것도 그냥 view all. 또 넥스트로 가야 되는데, 어, 잠깐만. 왜, 뭐야? 멈췄어요. 어, 뭐야. 이게 주, 더 주니까 이거 좀 하고 바로 올라갈게요. 여덟 개, 여덟 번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칼 하면서. 칼 진짜 금방 모여요. 이게 원래 이렇게 모이는 게 아닌데, 원래 방어구하고 같이 업그레이드 하면은 방어구가 너무 어, 그 부족한데, 펫이 개사기다 보니까 어 굉장히 많이 얻게 되네요. 한번 클릭할 때마다. 벌써 꽉 찼어. 제발! 제발! 오케이. 네, 무리하다가 약간 떨어질 뻔했습니다. 금방 올라가고. 오케이. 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그리고 이, 어, 뭐야. 차크라. 와, 이거 개사기 십사 엠. 와, 씨. 벌써 이십일 밀리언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오케이. 빨리 상점이 있는 곳으로 가야 새로운 무기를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랭크업을 할 수 있거든요. 오케이. 이게 가끔 트레이드 오는 것도 받아주시면 좋은 게, 저한테 이런 펫을 줘가지고 개사기야. 거의 뭐 계속 그 코인? 뭐 이 코인은 필요가 없다. 이거 얼마 안 줘가지고 그냥 바로 view all 때리시면은 다 사줘요. <laughs> 어, 이건 안 사졌네. 칼도 약간 부족하고. 근데 이것도 약간 부족한 게 아니라 약간 이 정도만 팔아주시면, 와, 뭐야, 벌써 티가 나와. 다 사주시면 돼요. 이제 다 사고. 와우. 스킬도 그냥 다 사버리고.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와우. 자, 올라가겠습니다. 이게 근데 환생할 때마다 계속 올라가야 되니까, 똑같은 걸 또 해야 되니까 약간 좀 짜증나는 면이 있어요. 계속 또 올라가야 되니까. 환생하면은 또 점프맵 그 포탈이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다시, 다시 올라와야 돼요. 다시 열어놓은 것도. 그래서 약간 번거로움이 있는데, 어, 이거 안되겠다. 이런 거 안 될 때는 점프 조금 남겨두신 다음에 떨어질 때쯤 쳐. 이렇게. 여기는 여기, 여기로 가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블럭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제 나무 위로 올라가서, 저는 뭐 필요가 없, 없는데 나무 위로 올라가서 일로 가주시면 됩니다. 일로 일로. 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열한 번이기 때문에 진짜 그냥 떨어질 일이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열한 번이면 너무 안전하고 너무 쉽게 와버렸고요. 와우, 돈 벌리는 거 봐요. 끝까지 사지나? 끝까지 안 사지네. 이 상태로 이제 클릭하면서 올라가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스킬 좀 삽시다. 스킬 또 뭐 있을라나? 어, 스킬도 못 사네. 돈 부족해서. 근데 열세 번이면 충분히 올라가고도 남기 때문에 그냥 올라갈게요. 어, 누구 떨어졌다. <laughs> 누구 떨어지는 거 본 사람? 와, 씨. 참, 참 무서워. 이거 한 번 떨어지면 진짜 쭉 내려가거든요. 여기다 구름이 오-, 움직이는데 이렇게 안착하시면은 됩니다. 쉽죠? 열세 번이기 때문에 뭐 점프가 부족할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 요렇게 그냥 올라가고 싶은데 올라가시는 거거든요. 열세 번이면 이거 안 되겠다. 오케이, 안 되면, 안 되니까 구름으로 옮겨 타고 다시 점프, 광클 점프, 점프 광클하면 더 빨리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하시는 게 좋은데, <clears throat> 점프를 더 높게 뛰어야 할 때는 연타 하시면 안 됩니다. 연타하는 이유는 빠르게 가려고 이렇게. 오케이, 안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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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착해. 어! 어우씨! 어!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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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하면 안 됩니다. 점프가 안 남아있기 때문에 요렇게. 그리고 이런 게 생겼더라고요. 스킬 같은 거. 근데 제가 안 사가지고, 네, 뭔지 모르겠어요. 사람 죽일 때마다 나오는 영혼으로 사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 자, 타주시고. 이건 한 번에 올라가지겠죠? 열세 번이기 때문에 완전 충분하게 다 올라왔고요.
다 팔아주고 무기만 다 사줘. 무기만 다 사고, 무기도 이제 잘 안 사지네. 하지만 어림없죠. 굉장히 빠르게 먹을 수가 있는데 육십팔 티나는데 어림 있네요. 아, 이거 약간 돈 좀 벌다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약간 네, 불안한 느낌이. 일단 저 팔고 무기 하나 산 다음에 갈게요. 내가 클릭을 안 하면서 올라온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돈이 안 모이는 것 같은데. 야, 저 열네 번이면은 뭐 못 깨는 게 이상하고, 여기는 한번 밟으면 없어지기 때문에 바로 점프하시는 게 맞습니다. 바로 점프하시면 그 타시는 게 없어요. 바로 점프 안 하시면 떨어집니다. 보여드릴게요. 바로 점프 안 하시면 지금 점프했다고 하더라도 요렇게 이게 타져요. 뭔 소린지 알겠죠? 이게 움직여져. 이렇게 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요렇게 점프 못하고 이렇게 낙사하는, 낙하하는 모션이 나오기 때문에 바로 점프하시는 게 좋은데 실패했고요. 진짜 그냥 딱 점프 초기화 될 때쯤 딱 점프하셔야 돼요. 그게 가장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고 잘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최대한 땅 밟아주시는 게 더 안전하고요. 확실히 땅이 와-, 확실히 안전하긴 하지. 점프가 이게, 이게 없어지는 게 없으니까. 이런 것도 생겼더라고요. 토란도. 하지만 저는 그게 없어요. 스킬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사람들을 죽여야지 이게 나오는 것 같은데, 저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없어요. 저는 이렇게 열었고 팔고 펫 이엑스피 뷰올. 아씨, 개비싸 진짜로. 자, 최대한 모아주고 이제, 이제 뭐하냐? 일단 파고 요거 사고 최대치. 자, 이제 내려가서 제가 봤을 때 이게 엄청 비싼 거거든요. 이거 한번 오픈해 볼게요. 자, 어? 이거 좋은 건가요? 자, 보시면 어떤지.
근데 이게 왜 더 비싼 거지? 이게 비싼 이유가 뭐야? 레전드 크리스탈, 레전드만 뜨는 거라 그런가? 그럼 여기는? 여긴 뭔데? 아, 이게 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더 비싸구나. 근데 할만해 이거. 이거 그게 있기 때문에, 진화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거 나와도 안 좋은 게 아닌데 또 똑같은 거 나왔네? 역대급인데? 와, 역대급이네. 계속 오픈할게요. 두 개. 맞아. 오메가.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나 혹시? 그러면 조금 오반데. 자, 이건 아니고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어, 발전 이거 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거 되게 <laughs> 되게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걸로 제가 그거 해볼게요. 그 다섯 개 모아서 진화를 한번 해볼게요. 아우, 안 할래. 아씨, 귀찮아. 이거 재미가 없어, 이거 하면은. 재미없기 때문에 빠져나오시고요. 아, 넥스트가 있구나. 자, 이거 지금 네 개거든요? 와, 이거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자, 이제 저기를 가주시는 게 좋은데, 이 사람 뭐냐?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니네? 아씨, 뭐야, 왜 이렇게 세? 난 별거 아니었어. 난 아무것도 아닌 애였어. 왜 이렇게 세냐? 누구지? 아, 여기서 못 사지? 아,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층 열면은 저기서도 살 수 있게 해야 돼. 왜 또 가서 사야 돼? 귀찮게. 하나밖에 못 샀을걸? 지금 이 정도 남았는데, 예, 아직은 펫이 부족하기 때문에 안 되는, 안 되고, 최대한 모아주면서 여기 이거 자리 없을 때 파, 빠르게 빠르게 먹어주시면서 빠르게 차크라 뭐 얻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누구 오면은 비켜주는 게 맞아요. 어, 저는 약하기 때문에 조금. 이걸 하다 보면 사람들이 많이 온단 말이야. 사람들이 많이 오면은 그 사람 죽여서 나오는 영혼들, 여기 왼쪽 밑에 보시면 보라색 빛나는 거, 이걸 얻어서 저기 스킬을 얻을 수가 있는데, 네, 저는 아직 그런 단계가 아니라서. 이 사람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아, 이 사람 투명 썼다. 그럼 저도 투명을 바로 써가지고 안 보이게 하신 다음에 이게 투명, 투명, 투명 써서 오케이! 내가 잡았다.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나이스. 이겨버렸죠? 내가 훨씬 세네. 별거 아닌 애였습니다. 내가 이기는 애였어. 이 표, 표창도 있어. 써본 적이 없고 쓸 일이 없어, 표창은 진짜로. 그냥 어, 돈 더 주는 걸로 만족하는 거고. 자, 십 메가 거의 다 되거든요. 나이스. 됐고, 여기서 팔고 무기 산 다음에 안 사지네. 무기 개비싼가 보다. 이거 한번 열게요. 왜? 아, 펫도 이게 칸이 수가, 아이씨. 이것도 로벅스인가? 와, 사십구 로벅스. 와씨, 너무하시네. 그럼 그냥 팔자 이거. 이거 파질, 팔고. 제발 나왔던 거 하나 나오자. 아, 뭐야 얘는. 어, 맨 끝에 거 걸렸네? 좋은 건데? 어, 좋은 건데 이거 아닌가? 어, 좋은 거네. 일단 이거 끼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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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 거예요. 이거 좋은 건데 이거. 나이스. 나이스한 부분이고, 계속 계속 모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차크라 이게 기회 될 때마다 계속 모아주시는 게 좋고, 사실 이거보다 보스 때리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는 게 펫 경험치까지 주는데 이것도 펫 경험치 주기 때문에 개꿀띠. 자, 차크라 먹어주시면서 벌써 벌써 예, 삼 케이, 삼백 케이 모았고 굉장히 빨리 모이죠. 펫이 좋을수록 진짜 빨리 모이고, 이게 이엑스피도 주긴 하는데 이게 이거 십씩 줘가지고 이거 언제 채우냐 이거 솔직히. 이거 <laughs> 십씩 해가지고 마, 뭐야 뭐야 이거 누구야? 잡았다. 아하, 나이스. 나에게 도전하는 자, 어, 좀 더 세게 세, 세져서 와, 와라. 그리고 이게 조금 랭크 높아지면 저 보스 도전할 수 있는데 어디, 언제, 언제 할 수 있을진 모르겠어요. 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덤벼, 덤벼, 야, 덤벼. 덤벼, 임마. 덤벼, 임마, 덤벼. 어디, 어딜 감히. 어딜 감히 덤벼? 어? 좀 더 강해져서 와, 강해져서. 하하. 자, 이렇게 계속 계속 클릭해줍니다.